안녕하세요. 지능 소프트웨어 연구실 석사과정 김현지입니다. wandb 사용법에 대한 스터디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TensorBoard를 통해 학습 과정을 확인하던 과정을 대체할 머신러닝 개발자 tool인 Weight and Bias 더블유앤비는 실험 결과를 효과적으로 추적할 수 있도록 도와 더 나은 모델을 빨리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머신러닝 실험 tracking tool입니다. wandb 플랫폼에서는 다섯 가지의 유용한 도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 스터디에서는 머신러닝 모델 실험을 추적하기 위한 대시보드를 제공하는 Experiments와 hyperparameter를 자동으로 튜닝하여 최적화하는 Sweeps 기능들을 메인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wandb 사이트에 접속해서 로그인, 프로젝트 생성을 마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례대로 Overview, Workspace, 테이블, Reports, Sweeps, Artifacts로 여기서 Workspace와 Sweeps가 이번 스터디에서 살펴볼 주요 기능들입니다. wandb tool을 사용하면 모델을 학습할 때 모델 학습 로그를 추적하여 대시보드를 통해 시각화를 해줍니다. 이를 통해 학습이 잘 되고 있는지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Colab으로 이동하여 예제 코드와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실험을 위한 환경 세팅을 진행합니다. 이후 wandb 모듈 사용을 위해 wandb 모듈을 install합니다. 사용을 위해 wandb 모듈을 import한 뒤 wandb 웹 서비스 이용을 위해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Colab이 아니라 로컬 환경에서 진행한다면 로그인 정보가 저장되어 최초 한 번만 진행하면 됩니다. wandb 실행 시 config 파일이 필요해 선언해야 합니다. 다음과 같이 변수로 설정하거나 YAML 파일로 저장하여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후 data loader와 모델을 동일하게 정의한 뒤 wandb watch, watch 함수와 wandb log 함수를 사용해서 gradient를 추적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wandb watch는 gradient, topology와 관련된 정보들을 visualization 하기 위한 코드입니다. wandb log 함수는 visualization 하고 싶은 정보를 넘겨줄 수 있는 함수입니다. 이 두 가지 코드를 활용해서 gradient와 파라미터를 시각화할 수 있으며 어, wandb watch 함수는 학습하기 전 이렇게 train의 앞부분에 위치시켜줍니다. wandb log는 학습 로그를 출력하기 전 바로, 바로 전에 metric과 epoch을 입력하게 됩니다.
여기서 사용하는 wandb 함수는 어, accuracy와 loss와 같은 metric을 함께 추적하고 일반적으로 아래와 같이 dictionary 구조로 logging합니다. 이 외에도 스칼라가 뿐만이 아니라 이미지나 히스토그램, 바이오와 같은 다른 미디어들도 logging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train과 evaluation 사이에 로그를 분리하고자 하는 경우에 아래와 같이 중첩 dictionary 구조를 사용해서 logging 섹션을 분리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위와 같이 사용하는 경우 train과 validation 섹션으로 나누어져서 wandb 유아이에서 구분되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작성한 코드를 run 함수를 실행시켜 학습이 진행되면서 wandb 사이트에서 이제 기록이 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wandb init을 통해 정의가 필요합니다. Init은 다음과 같이 정의하게 되며 프로젝트에는 wandb에서 정의한 프로젝트 이름과 entity에는 사용자의 아이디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config에 앞서 정의한 config 파일을 전달해 주면서 다음과 같이 실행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사용하는 wandb init 함수는 wandb 웹서버와 연결시켜주는 기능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project name과 wandb 아이디를 작성하고 미리 설정한 config 파일 값을 받아 저장하게 됩니다. 명령창에서 wandb init을 실행하거나 혹은 파이썬 코드 안에 다음과 같이 wandb init 함수를 추가하면 실행, 현재 실행하는 프로젝트를 처음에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행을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실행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wandb 사이트로 넘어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andb 사이트에 접속했을 때의 모습입니다. 회원가입은 완료했다는 가정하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오른쪽 상단에서 Create New Project를 클릭해 어, 실행하고자 하는 프로젝트의 명을 입력합니다. 다음 해당 프로젝트에 대한 설명을 아래 description 란에 작성합니다. 그리고 아래 Create Project 버튼을 누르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이 화면은 조금 전 보여드렸던 Colab에서 실행한 결과에 대한 실험 결과입니다. 이렇게 loss나 test accuracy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굉장히 쉽게 실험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 왼쪽에서 각 trial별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데 이렇게 본 프로젝트 화면에서 각 trial별로 확인을 할 수 있거나 혹은 이 trial별로 이제 구분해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당 trial의 test accuracy와 epoch별 loss 값과 각 gradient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로그를 통해 이 실험이 어떻게 진행되었고 각 epoch마다 loss가 어떻게 변경했는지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wandb의 watch와 로그 함수는 대시보드에서 실험 로그를 시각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대표적으로 각 layer에 전파되는 gradient 값들을 확인할 수 있으며 사이트에서 확인한 loss나 train accuracy와 같은 name들은 모델의 변수명을 기반으로 작성됩니다. Gradient를 확인할 수 있었던 사이트에서는 마우스를 가지고 가면 X축, epoch에 해당하는 gradient의 단면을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학습 기록과 모델의 파라미터를 시각화할 수 있다면 모델을 분석하기에 매우 유리합니다. 특히 vanishing 문제와 exploding 문제 발생 시 즉각 발견 가능하며 인터넷만 있으면 실시간으로 학습 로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wandb는 머신러닝 학습 과정을 추적하고 시각화하여 프로젝트 관리에 매우 유용한 tool입니다. 그럼 다음으로 hyperparameter 최적화를 해주는 sweep 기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 성능 향상을 위해 epoch, batch size 등의 hyperparameter 튜닝이 필요합니다. Sweep은 hyperparameter를 변경하며 최적의 값을 찾기 위한 실험을 진행해 hyperparameter를 자동으로 최적화해주는 도구입니다. Hyperparameter를 사용자가 선택한 method로 최적화를 진행하고 Sweep에서 제공하는 서치 방식은 grid, random, Bayes 방식이 있습니다. 선택한 서치 방식으로 hyperparameter 튜닝이 완료되면 wandb 웹에서 제공되는 대시보드로 시각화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Sweep은 자동으로 튜닝을 해주는 기능뿐만 아니라 각각의 hyperparameter들이 metric, 즉 accuracy나 loss 등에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주고 그 상관관계를 보여줍니다. Sweep은 총 세 가지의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몇 줄의 코드만으로 Sweep을 실행 가능하기 때문에 빠른 설정이 가능하며, 두 번째로 wandb를 사용하고 있는 모든 알고리즘을 인용하고 있으며 코드는 오픈소스로 공개하고 있어 굉장히 명료, 명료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Sweep은 완전한 사용자 custom 및 환경 설정이 가능해 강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Sweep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wandb 모듈을 import하고 Config를 구성합니다. Sweep할 변수, hyperparameter와 범위 지정 및 검색 전략, strategy를 선택합니다. 여기서는 grid, random, Bayesian 검색 및 early stopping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Sweep을 초기화합니다. Sweep 서버를 시작해 중앙 컨트롤러를 host하고 Sweep을 수행하는 에이전트 간 조정을 수행합니다. 네 번째로 Sweep에서 모델을 훈련하는 데 사용할 각 machine에 이 명령을 실행해 에이전트는 다음에 시도할 hyperparameter를 중앙 Sweep 서버에 요청하고 그 다음 실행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이브 대시보드를 열어 하나의 중앙 영역에서 모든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세 번째로 Sweep을 initialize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weep을 initialize 하는 과정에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해당하는 프로그램, 파라미터, method를 필수로 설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과 같이 작성을 하게 됩니다. 이에 대해 더 자세히 확인해보면 hyperparameter의 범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값을 설정할 때 사용하는 value와 값 혹은 범위들을 설정할 수 있는 values를 통해 특정 값을 설정해서 실험에서 원하는 값만 선택하게 할 수 있습니다. 혹은 distribution을 통해 원하는 분포 안에서 값을 선택할 수도 있으며 uniform, normal, zlog uniform과 같이 다양한 분포를 제공하며 또한 선택된 분포를 min, max, mu, sigma, q를 통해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초기화가 마무리되었으면 본격적으로 실행시키는 일만 남았습니다. 위에서 정의한 configuration을 사용해서 Sweep을 진행합니다. 앞부분은 설정 값들이 저장된 변수인 sweep config를 넣어서 config를 전달하고 두 번째로 프로젝트 명을 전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entity 값으로 wandb에 가입한 아이디를 입력으로 전달합니다. 네 번째 단계인 launch agent를 확인하면 파이썬에서 에이전트를 실행할 때 에이전트는 sweep config 파일에 프로그램 키를 사용하지 않고 지정된 함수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앞서 할당받은 sweep 아이디를 첫 번째 파라미터로 전달하고 두 번째로 정의한 train 함수를 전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몇 번 sweep을 할지 카운트를 설정합니다. 이렇게 sweep을 실행하게 되면 wandb 사이트에서 sweep을 시각화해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Colab으로 넘어가 실제 코드를 보면서 어떻게 작성하면 좋을지 그리고 wandb 사이트에서 sweep을 확인하는 방법 등에 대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를 보면서 sweep 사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wandb를 사용하기 위해 wandb 모듈을 install합니다.
그런 다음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스윕에 필요한 config 파일을 정의해야 합니다. 여기서 프로그램, method, 파라미터는 필수적으로 작성해야 하며 나머지 name, description, metric, early terminated와 같은 옵션들은 옵션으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다음과 같이 예제 sweep config 파일을 설정하였습니다. 그 이후로는 기존에 작성했던 data loader와 모델, optimizer 코드를 동일하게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train 함수와 valid 함수를 정의합니다. Train 함수는 학습을 진행하면서 loss를 출력하고 valid 함수의 경우에는 학습 중간에 accuracy를 사용해서 평가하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sweep을 실행하는 함수입니다. 다음과 같이 wandb init 함수를 정의하고 앞서 정의한 config 파일을 여기서 사용합니다. 이렇게 run sweep 함수를 정의한 다음에 wandb sweep 함수를 통해 sweep config 변수와 프로젝트명 그리고 wandb에서 가입한 아이디를 entity 값으로 정의합니다. 이렇게 되면 wandb sweep의 함수 return 값으로 sweep 아이디를 전달받게 됩니다. 그런 다음 wandb agent에 이렇게 전달받은 sweep 아이디와 앞서 정의한 run sweep 함수 그리고 마지막으로 몇 번 돌리고 싶은지 카운트 값을 설정한 다음 코드를 실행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여섯 번 동안 hyperparameter tuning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후 wandb 사이트에 접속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파라미터 튜닝을 하는 동안 각 trial별로 validation accuracy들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validation loss, train loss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sweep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선 왼쪽에서 빗자루 모양을 하고 있는 sweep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그럼 이렇게 sweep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클릭을 해서 확인하면 여섯 번 동안 진행한 hyperparameter tuning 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선 각 trial별 validation loss 값과 오른쪽에서는 train loss에서 각 파라미터와 그 파라미터의 중요성 그리고 train loss와 hyperparameter의 연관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확인을 했을 때 optimizer의 value Adam 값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train loss와의 연관성이 매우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로 내려오면 각 trial별 어떻게 어떤 batch size를 선택했고 어떤 dropout을 선택했고 어떤 epoch을 선택해 이렇게 validation loss 값이 나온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우스를 hover하면 이 batch size는 얼마였고 dropout은 얼마, epoch은 얼마, learning rate는 얼마, optimizer는 어떤 것을 사용해서 어떤 validation loss를 도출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적절한 hyperparameter를 하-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때와 마찬가지로 이 trial을 클릭을 해서 해당 trial 값을 또 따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wandb sweep 화면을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그래프에서 X축은 생성 날짜, Y축은 loss에 해당하는 metric이 보여지게 됩니다. 오른쪽 표에서는 hyperparameter가 accuracy나 loss 등에서 loss 등과 같은 metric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상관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sweep 화면 하단에서 볼 수 있었던 hyperparameter 선택 과정을 시각적으로 보여준 그림입니다. X축은 config에서 설정한 hyperparameter의 종류를 보여주고 Y축은 config에서 설정한 hyperparameter의 범위를 보여줍니다. 위 그래프를 통해서 가장 좋은 성능을 낸 hyperparameter들을 선택해 실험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wandb에선 다양한 시각화 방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Loss나 accuracy 그래프 혹은 모델 파라미터와 gradient 그래프, 그리고 predict된 이미지를 시각화하거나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sweep 그래프 혹은 많이 사용하는 confusion matrix 등을 시각화할 수 있는 방법도 함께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예시에서는 PyTorch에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었습니다. wandb에서 PyTorch Lightning에서 wandb를 사용하는 방법도 문서화해서 배포하고 있으니 아래 링크 참고하셔서 사용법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